우리가 지난주에 요한복음 육 장을 살펴봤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은 오병이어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오병이어의 사건은 어, 유월절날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요한복음 칠 장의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유월절로부터 약 육 개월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이 지킨 절기였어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나서 유대로 가지 아니하시고 약 육 개월이란 시간 동안 갈릴리 지역에 머물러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요한복음이 기록해 놓고 있는 겁니다. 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지 않고 갈릴리에 머물렀을까? 그것이 요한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렀다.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갈릴리에 계셨던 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유대로 가지 않았던 표면적인 이유가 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해하려 했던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먼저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평탄한 길이 되지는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을 가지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도우셔서 우리의 삶이 평탄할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요. 내 마음에 평안이 있을 것이다. 때로는 풍랑도 있지만, 아니 하나님이 풍랑과 파도를 지켜줄 것이다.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한 대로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우리 인생이 그렇게 기대만큼 평탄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평탄한 길이라기보다는 때로는 굴곡도 있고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며 또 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과도 마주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오병이어의 사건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다 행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피곤한 그들을 먼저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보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잠시 그곳에 머물러서 기도한 후에 제자들을 따라가셨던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에 있는 이 사건을 같이 한번 자막을 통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여러분 제자들을 먼저 보내셨는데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 길에 풍랑을 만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그들이 그 풍랑 때문에 고난을 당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그들이 고난을 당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대목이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은요 주님이 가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떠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풍랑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더 어려워집니다. 내가 내 뜻대로, 내가 내 욕심대로 했다가 어려운 일을 만나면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만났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됐을 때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길이 막히거나 어려운 일을 만나면 마음이 더 어려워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제자들의 마음이 그랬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라고 해서 간 거예요. 예수님이 배를 태워서 보내주었기 때문에 순종해서 나아갔는데 오히려 그 가운데 풍랑과 바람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당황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풍랑을 만나기도 하겠지만 주님은 그 풍랑 가운데 찾아오셔서 바람을 잠잠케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풍랑이 없고 바람이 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풍랑을 만날 때 그 풍랑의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려운 일도 있지만 때로는 고난도 만나지만 때로는 여러 가지 유혹을 만나지만 그 유혹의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지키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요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가 감당하기 힘든 유혹과도 마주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전 우리 빛의교회 성도들이 그럴 때마다 우리를 보낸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을 내붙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시험을 잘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같이 살펴보고 있는 것이 그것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유혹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는가, 감당해낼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제목이 신앙생활의 유혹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첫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자꾸 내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유혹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자신을 자꾸 내세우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시작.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에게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앞서 이야기한 것 같이 오늘 사건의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요, 수장절이라고 하고 때로는 장막절이라고도 불리는 이스라엘의 절기예요. 이 초막절은요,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을 기억하면서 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셨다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냈던 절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장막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장막에서 일주일 동안을 먹고 지내면서 광야 동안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초막절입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에 매우 특별한 어, 의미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언제 오는가? 초막절날 임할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믿음이고 전승이고 전설 중에 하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구하실 메시아는 초막절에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배경 속에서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권면한 겁니다. 말한 거예요. 이제 초막절이 가까워 오니까는 당신이 메시아라고 말하면 예루살렘으로 가서 자신의 메시아됨을 드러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메시아가 온다고 이야기했던 초막절이 다가왔으니 여기 갈릴리에 머무지 말고 세계의 중심 예루살렘으로 나아가서 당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이야기하면 더 낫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은 절기가 되면요, 예루살렘에 무려 삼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몰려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절기는 초막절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곳에 나아가 자기가 메시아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생들이 말하는 거예요. 가서 자기가 예수님이라 어, 메시아라는 걸 드러내라라고 하는 거예요. 전 특별히 사절의 말씀을 보면서 이 사절의 말씀이 우리 인간의 내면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사절은 뭐라고 나옵니까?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한다면, 내가 스스로 드러나기를 원한다면 자기 자신을 드러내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기를 원하면서 조용히 숨어서 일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기를 나타내기를 원하는 사람이 자기를 자랑하지 않는 경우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 그것을 말해야 되지 않겠냐, 드러내야 되지 않겠냐. 여러분, 그것이 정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사람들이 나를 알아줄 것 아닙니까? 내가 누구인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좀 더 드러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좀 더 많은 존재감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 속에서 내가 영향력을 내고 싶은 거죠. 내 일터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 내가 얼마나 할 수 있는 사람인지. 그래도 우리는 때로 과장된 표현을 하기도 하잖아요. 또 때로는 일부러 편을 가르기도 하잖아요. 또 때로는 나를 드러내고자 몸부림을 치기도 하잖아요. 오늘 말씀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동생들의 이야기예요. 내 자신을 좀 드러내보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랑해보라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앞에 너를 밝히내는 것이 맞는 것 아니냐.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될 것은요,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일은 결코 신앙생활을 아름답게 열매 맺는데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아름답게 갖고 가길 원한다면 우리는 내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도 내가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더 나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 자신을 높이려고 할 때, 내 자신을 드러내려고 할 때 오히려 우리 마음이 상처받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유혹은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할 때 광야에서 사단에게 받았던 유혹과 똑같은 것이었어요. 사단이 예수님 앞에 나타나서 예수님을 유혹했어요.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면 천사가 네 발을 붙들 것 아니겠느냐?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이 예루살렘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천사가 너를 어떻게 지키는지 보여주라라고 하는 겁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유혹한 거예요. 시험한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남들에게 드러내라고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 능력을 보여주라고 말한 거예요. 그것이 유혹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이런 유혹이 들 때마다 전 우리 빛의교회 성도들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싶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싶고 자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을 때마다 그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들은요, 이런 방법들은 다 세상 사람들이 쓰는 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드러내는 것, 자기를 높이는 것, 나를 증거해야지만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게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방법이에요. 오히려 성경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 우리가 빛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빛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드러내지 않아도 너는 밝게 빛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맞아요. 우리는 빛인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여러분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면 우리는 빛이 나는 거예요. 드러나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우리를 숨길 수 없어요. 우리는 이 세상을 밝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우리가 긍휼을 베풀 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한 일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능력을 남들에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손이 한 일도 왼손이 모르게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조용히 섬기는 것, 조용히 낮아지는 것, 조용히 남을 돕는 것, 다른 사람 뒤에 숨는, 숨는 것, 이것이 성숙한 신앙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양새라고 하는 겁니다. 오 절의 말씀 한번 같이 볼게요. 오 절입니다. 시작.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알아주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한편으로 예수님의 동생들이 이해가 갑니다. 왜요? 어려서부터 같이 자랐기 때문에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메시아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았을 수 있어요. 어려운 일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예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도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을 때에, 가족들에게조차 메시아라고 인정받거나 위로받지 못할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그래 우리는 가족들에게 인정받지 못할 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위로받지 못할 때 우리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잘 이겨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인정받지 못했고 오늘 말씀처럼 조금 조롱 섞인 말투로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람에게 보이고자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를 드러내고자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기를 바라고 그리 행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의 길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유혹으로부터 여러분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섬길 때도 조용히 섬기고 누구를 도울 때도 조용히 도울 수 있는 것, 그것이 성숙한 신앙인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 중 하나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또 하나의 유혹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때를 자꾸 내가 임의로 정하고자 하는 유혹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이 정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때를 정하고자 하는 유혹인 거예요. 내 생각에는 지금이라는 거죠. 지금이 내 계획은 지금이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응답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려면요, 지금 역사해야 될 때입니다. 즉 하나님의 응답의 때, 하나님이 정한 때를 내가 정하고 싶은 겁니다. 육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라는 동생들의 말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일침을 가합니다. 너희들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말하지만 아직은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대화와 예수님의 대화법이 조금 다릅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지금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생각하기에 메시아가 올 때라고 사람들이 믿는 초막절이 나를 나타내기에 가장 적기라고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이 생각하기에 지금이 하나님의 때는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아주 묘한 긴장감이 있습니다. 즉, 인간이 생각하는 때와 하나님의 때가 상충할 때 부딪힐 때 찾아오는 긴장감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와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가 다를 때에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이게 긴장감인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때, 내가 원하는 때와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계획하셨던 때가 다를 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에 이 긴장감이 놓이게 된다는 거죠. 누가 보더라도 초막절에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드러낸다면 효과는 이백 퍼센트 넘을 겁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이 초막절에 메시아가 나타난다고 믿었기 때문에 지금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자신의 메시아됨을 드러내는 것은 적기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는 딱 좋은 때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저분이 메시아라고 분명한 때인 것 같아요. 때로는 전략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사람들이 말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지금이 적기예요. 지금 이 기회를 놓친다면 두 번 다시 이런 기회는 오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생각 때문에 조급해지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 떼를 쓰기도 하는 겁니다. 내 생각에 지금이 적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떼를 쓰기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매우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보기에는 지금이 적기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금이 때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의 때를 바라봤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스스로 자기의 때를 결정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 좋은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이야기해요. 그 때에 움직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모든 것은 여러분의 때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준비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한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런 말씀이 나와요. 같이 봅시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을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삶에 죽을 때가 있다면 치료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헐 때가 있다면 다시 세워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한 때가 있으면 응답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문이 닫힌 때가 있다면 문이 또 열려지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이야기한 것 아닙니까? 이 범사의 기한과 때는 하나님이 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때를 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스스로 정해서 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가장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준비한 것으로 우리의 삶을 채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매우 근시적인 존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이 여기 있지만 내일은 어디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너무나 행복하지 모르지만 그 행복이 내일, 내일 모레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우리의 삶의 행복을 위해서 이 행복이 유지되도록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야겠지만 그 수고와 노력이 반드시 열매 맺을 것이라는 보장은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란 존재는 연약한 존재인 거예요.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오늘 말씀으로 되돌아와서 생각해 본다면 제자들, 동생들의 생각에는 지금이 적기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큰 안목으로 봤을 때는 지금이 적기가 아니었던 겁니다. 때때로는 내가 보기에는 지금이 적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기에는 그 다음에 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때를 막아놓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이 더 많은 걸 누릴 수 있는 것 같지만 잠시 기다리면 더 큰 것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시는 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시간을 맡겨드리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실 것이라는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것이 중요한 거죠. 이사야 선지자가 한 말씀을 귀담을 필요가 있어요. 오십오 장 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봐요. 시작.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너희 자신들이 기름지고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너희의 수고와 노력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너희를 먹일 것이며 하나님이 기름진 것으로 너희를 즐겁게 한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채우시는 거예요. 내가 수고한 것 위에 하나님이 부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기름진 것으로 너의 삶을 채우겠다고 약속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빛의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내 때를 정하는 유혹에서부터 벗어나서 내 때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끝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자기의 뜻을 고집하려고 하는 유혹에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 되길 원한다면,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이 되길 원한다면 우리는 내 뜻을 고집하고 싶은 그 마음을 꺾을 줄 알아야 돼요. 접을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오늘 다시 일 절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일 절 오늘 배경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유대인들이 더욱 예수님을 죽이고자 혈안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유대인들을 피해서 갈릴리에 잠시 머물렀던 것 아닙니까? 이는 유대인들의 핍박이 무서워서 피한 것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피해서 갈릴리에 잠시 머물렀던 거예요. 성경을 보면 종종 예수님이 사람들의 핍박을 피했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피하셨을까? 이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지 결코 유대인들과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잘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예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들과 맞서 싸웁니다. 또 자기의 결벽을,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서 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 의로운 사람입니다. 나 깨끗한 사람입니다. 나는 결백합니다. 라고 맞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거나 자신이 옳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유대인들과 맞서 싸웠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유대인이 핍박이 무서워서 피했을까요? 예수님의 핍박에 죽을 것 같아가지고 숨었던 것일까요? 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요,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에요. 바람과 파도도 잔잔케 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을 한번 멸하시려고 했다면 아주 쉽게 그들을 충분히 멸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과 맞서 싸워서 예수님의 힘과 권능을 보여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이 유대인을 피했을까 하는 겁니다. 그것은 지금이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유대인들과 맞서 싸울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는 것보다 그들과 싸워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그들과 맞서 싸울 이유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의 모습은 예수님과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보다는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는 데 혈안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눈에 가시와 같았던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지금 유대인들 마음 가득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물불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 아닙니까? 너무나 안타깝지요. 유대인들이 왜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했던 것일까? 왜 예수님을 대적한 것일까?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공부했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던 민족들이고 그들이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한 채 이렇게 어리석게 예수님을 대적했을까 말입니다. 이유는 한 가지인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는 자기의 생각을 이루는데 자기의 생각에 사로잡힌 때 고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던 겁니다. 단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들이 지금까지 지켜왔던 신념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무뎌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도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칫 유대인들처럼 자신의 생각, 자신의 신념, 자신의 경험에 갇혀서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볼 수 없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내 고집, 내 신념, 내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처럼 자기의 고집을 주장하는 어리석은 고집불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하나님의 뜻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내 생각, 내 계획, 내 경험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상황에 내게 필요한 주의 말씀을 묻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우리 고집만큼 장애물이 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고집이 의로울 땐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만 고집이 인간적인 마음에 자리 잡게 되면 그 고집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빛의교회 성도들이 의로운 하나님의 고집은 있을지언정 여러분 마음에 갖고 있는 악하고 어리석은 고집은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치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했던 것 같이 때로는 평탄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을 가지면, 우리가 기도만 하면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 삶이 형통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니요. 우리 신앙생활은 때로는 굴곡이 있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운 일들과 마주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는 그럴 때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신앙을 굳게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첫 번째, 우리 자신을 자꾸 드러내려고자 하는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다른 사람에게 뭔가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병들게 하는 아주 어리석은 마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조용히 겸손히 낮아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자꾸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자 하는 유혹을 어, 겪곤 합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지금이라고, 지금이 적기라고. 아니에요. 하나님이 더 정확한 때에 여러분을 선하게 인도하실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때를 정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끝으로 자기의 뜻을 고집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